오늘은 미역국을 만들어 볼 건데요. <coughs> 네, 이거예요. 방금 어, 작품 소개 찍고 바로 찍는 거라 그랬고, <coughs> 준비물은 미역, 이거는 목공풀로 제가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고기 토핑, 그 다음에 레진, 어, 어 레진 묻었다 바로. 네, 그 다음에 초록 색깔, 짙은 초록, 그 다음에 갈색, 그 다음에 노란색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네 색깔이 필요해요. 근데 저는 이런 거를 모양을 잘라줄게요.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보다 조금 더 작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그, 그리고 뭐 하나 소개를 안 했는데 그릇이, 아, 여기 아니구나. 그릇이 있어야 돼요. 저는 이 그릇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친구한테 받은 건데 제일 나은 그릇이 이거인 것 같아서 살짝 모양은 이상하지만 괜찮아요. 그 미역, 미역이 얼만큼 들어가는지. <coughs> 네, 재료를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종이, 그 다음에 이쑤시개. 아, 준비물 소개 이제 끝이고요. 만약에 중간에 필요한 게 있으면 중간에, 죄송하지만 중간에 말씀드릴게요. 갑자기 생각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새로 산 물감인데 이게 새로 사서 새로 사도 아껴 쓰진 않네요. 엄마야. 제가 책상 속에 만약 구독자가 오십 명이 넘게 되면은 포핑쿠키는 이백 열 거예요. 정말 제가, 제가 한 시월 달쯤에 한 오십 명이 넘으면은 포핑쿠키 한 네 개 정도 걸고 이백을 열 거라서, 왜 할 거냐면은 일본 이모, 저희 엄마 친구 일본 이모 계셔. 어, 시월, 시월, 십일월, 아, 시월 십일일 날 오시거든요. 그래서 저 모데나랑 오유마루 하티, 하티 소프트, 모데나 소프트 막 그렇게 사주, 사가지고 오신대요. 그래가지고, 근데 요즘 미사사에서 파는 그런, 그 뭐지?
그 오이마루 있잖아요. 그게 일본에서 한 이천 원 정도 한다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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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어요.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팔천 원인데 우리나라가 원래 있어요. 어쨌든 색을 맞춰주세요. 먼저 초록색부터. 이거를 적당 적당 무슨 모든, 모든 색깔 시, 모든 색깔을 조금씩 조금씩 이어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갈색을 너무 많이 썼나? 노란색, 이거 연두 색깔도 안 넣어주시면 이상하게 되니까 해주셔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색을 맞춰주시면 돼요. 되게 이상하다, 색이. 노란 색깔도 살짝. 이거 진짜 진하게 썼을 때는 노란색 진짜 듬뿍듬뿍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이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색 맞춰주세요. 근데 제가 방송인 줄 까먹고 그냥 만들었어요. 네, 이거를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종이를 한 장 더 뜯어서 색을 맞춰주셨잖아요. 그래서 토핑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어주신 다음에 미역이랑 막 건더기를 찾아가지고 앞에 장식을 해주시면 막 끝이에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